예. 충남 논산 계령 금산 출신의 김종민입니다. 저는 이제 총리께 질의를 드려야 되는데 총리가 상임위에 못 나오시니까 총리 비서실장께 질의를 드려야 되는데 또 출장을 가셔가지고, 예? 그 난감한 상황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지금 우리 정무실장님 나오셨죠?
네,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국조실장님께서도 같이 좀 얘기를 들으셨다가 총리 만나 뵈면 이게 총리하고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clears throat> 두 분이 잘 전달을 해드리고 총리의 의견과 견해가 담긴 답변을 서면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 대한 부정평가가 대개 한 60% 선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론조사를 분석을 해봤더니 왜 부정적으로 평가하느냐, 국정운영에 대해서. 근데 제일 많은 게 독선, 독주예요. 혼자서 한다, 맘대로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독선, 독주라고 하는 게 주로 어디서 많이 나타나냐를 봤더니 특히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인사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국방부 문체부 장관을 임명했는데 이로써 장관급 인사를 36명을 했어요. 36명을 했는데 그중에는 우리 국조실장님처럼 별로 그렇게 문제가 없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이 문제가 돼서 청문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한 인사가 18명입니다. 이 부적격 채택 8명까지 합치면 26명이에요. 36 중에 26명이 <clears throat> 그냥 반대에도 불구하고 또 동의 없이, 국민적인 동의나 합의가 없이, 설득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독선 독주 인사를 해버린 거죠. 뭐 옛날에도 그랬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물론 옛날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는 14명, 7명이에요. 전체 5년 임기 동안. 문재인 정부 때 좀 많아졌는데 문재인 정부 때 34명인데 전체 5년 동안 34명이에요. 지금 2년 남짓 지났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상당히 위험하다. 이 독선 독주 인사 문제를 해결하는 게 사실상 총리의 헌법적 권한입니다. 보통 우리가 대통령 인사는 대통령 고유 권한이다 이렇게 얘기들 해요. 근데 전 세계 어느 나라도 대통령 혼자서 인사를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옛날 조선시대 왕도 그렇게 안 했어요. 다 인사라는 게 시스템에 의해서 협의를 통해서 시스템과 제도에 의해서 인사가 이루어졌거든요.
국무총리 해임 건의안이 얼마 전에 우리 민주당에서 통과를 시켰는데 잘한 일이다 47%, 50%, 43%, 47%. 잘한 일이다가 다 많아요. 반수 이상입니다. 도대체 총리가 뭘 잘못했길래 그렇게 국민들이 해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느냐. 제가 이제 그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는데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그 중에서도 이 인사 문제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 인사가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데 우리 헌법에 보면 헌법 87조에 총리가 인사 제청을 하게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인사 제청을 하는 거는 대통령 혼자서 하지 못하도록 하는 헌법 장치입니다. 그 총리하고 상의해서 하는 거예요. 총리는 누구 동의를 받죠? 국회 동의를 받잖아요. 국회 동의를 받은 총리가 인사에서 상의를 해야 대통령 독선 독주가 없어진다. 이게 헌법의 규정이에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잘 안 하잖아요. 그냥 인사수석 보내서 대충 통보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서류상으로 그냥 도장만 찍게 만들어요. 실제로 총리가 실질적인 인사 제청권을 지금 행사를 합니까? 우리 정무실장이 혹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인사 제청권 행사를?
총리께서는 대통령과 수시로 소통을 하시면서 협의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총리가 인사에 대한 제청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인사 추천을 받잖아요.
법에 따라서 그런 제청권을 행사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발굴도 하죠.
네.
그런 시스템이 총리실에 있습니까?
총리실에는 그런 기구나 기능을 갖고 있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슨 근거로 가서 대통령하고 얘기해. 이게 헌법상 권한이에요. 헌법상 권한.
네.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헌법이 대한민국의 인사에서 유일하게 부여한 견제장치입니다.
그렇습니다. 헌법 87조에 네.
그러면 이 권한을 행사하려면 총리실에서 인사제청권을 행사하기 위한 절차나 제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제청을 위한 뭐 절차나 이런 거에 대한 규정은 없는 것 같고요. 그건 과거 정부에서도 현재까지 동일한 것 같고요. 고도의 정무적인 행위로서 대통령과 총리가 협의를 하시고 인사 제청 절차를 하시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위헌적이라는 거예요. 제청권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한 사람을 발굴해서 요청하는 게 제청입니다. 발굴 절차도 안 하고 제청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대통령이 얘기하면 끄덕끄덕 하는 것밖에 안 돼요.
예, 제 의원님.
동의 절차예요, 이거는.
제가 아까 이제 오전에 질문을 받고 허락해 주시면 제가 간단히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질문을 받고 조금 저희가 연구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국무조정실이나 국무총리 비서실에서 인선과 관련해서 인사와 관련해 갖고 사실은 관여되는 바는 없는 거고요. 총리님이 사실은 국정의 총괄로 하시고 또 특히 이제 그 인사혁신처를 총리님 산하에 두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인사혁신처에서 인사와 관련되는 사항들에서 정리를 해서 총리님과 의논을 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서면으로 꼭 제출해 주세요. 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총리의 인사제청권이 헌법상 권한을 역대 정부, 어느 정부도 제대로 헌법을 지키지 않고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이제 이거 끊어야 됩니다. 이래서 대통령이 다 임기 말에 불행해지는 겁니다. 다 독선 독단에 걸려버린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인사제청권이라고 하는 것을 법으로 절차를 정해야 됩니다. 총리가 인사제청할 때 어떤 절차를 거쳐서 인사를 추천을 받고 이 추천에서 어떻게 검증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이 판단된 결과를 대통령에게 제청한다. 이걸 법으로 정해놔야 됩니다. 이 법을 제정을 해서 이 헌법상의 제청권이라고 하는 것을 법으로 뒷받침하지 않으면 그냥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에서 이 사람 괜찮냐? 끄떡끄떡 이거밖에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인사제청권이 유명무실화 되니까 이 점에 대해서 총리실의 총리의 의견을 포함해서 아직 뭐 해임이 끝난 건 아니니까 아직까지는 해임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사제청권을 법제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제 의견에 대해서 답변을 꼭 서면으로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법제와 관련한 거는 뭐 당연히 국회 권한에 속할 걸로 그렇게 이해됩니다.
의견 주세요. 그럼 제가 법을 만들어 드릴게요.
네.